음. 자, 저희 매니저님께서 추천하신 거 앙빅 보이시죠? 이거입니다. 하, 이 앙빅 게임을 한번 해보라는데 저는 근데 이 게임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아니 보긴 봤지. 근데 또 조작감이 그 설마 얘 같을지 어떻게 알아요? 에, 마인 울트라 어드벤처 같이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지. 또 나를 엿먹이라는 건 아니겠고. 에이, 그러지 않겠지. Yes. 좋아, 됐어. 이게 뭐야? 아, 선명하게 해주는 거? 그, 아니, 뭐야 이거? 이것도 왠지 조작감이 또 구릴 것 같은데? 해볼게요. 스타트! 그레이트 가이 훌륭한 소년? 뭐, 뭐지? 남자라면 킹이지. 자, 점프? 이게 뭐지? 왕인가? 뭐지? 음, Pick up item ground the climb down. 어, 좋았어. 자, 음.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왜 창 하나만 던지면 바로, 바로 끝나? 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창 한번 땡기는데 왜 창이 벌써 떨어져? 어? 어이. 뭐야? 이거 뭐 병맛 <laughs> 벌써 병맛이 느끼 병맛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벌써부터? 어? 어, 저 고개스럽고 한데 그 에이씨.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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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이씨. 어이. 뭐 이어하기 없어요? 그냥 여기서 죽으면 끝이야? 어? 다 벌써부터 빡치면 안 돼. 벌써부터 빡치면 안 돼. 벌써부터 빡치면 안 돼. 벌써부터 빡치면 안 돼. 벌써부터 빡치면 안 된다. 어? 왕이다. 내가 왕이다.
가자, 나를 따라라. 자, 나의 검을 받아라. 이 요망은 아끼더라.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어, 어, 제법이군.
어, 어, 뭐야? 이거 갑옷이 이렇게 벗겨져? 삼성까지 개쉽다고?
뭐야 이거 검도 계속 휘두르다 보면 내구도가 달아져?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뭐야? 검도 부러져? 늙어서 죽는다고? 아니 뭐 그런 게임이 다 있어. 어? 이네 아주. 어 좋았어. 좋았어. 받아라. 오 안돼 내 검이. 좋았어. 이제 성으로 진입인가? 음 아이씨. 어이씨 깜짝이야 이씨. 겠다. 안돼! 지도야 수민이 형을 혼내줘. 지토가 누구야? 좋았어 점프! 응, 뭐야 내 투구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안돼! 야, 에이, 뭐야? 아, 이 게임 진짜 뭔가 좀 병맛스러운데? <laughs> 뭔가가 슬슬 이상한데? 안돼? 나 무기가 없는데? 나 지금 뭣도 없어. 나 지금 신발도 없어. 안돼! 아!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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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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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 검! 나 저거 먹어야 돼! 나 저거 먹어야 된다고! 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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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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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타고 가야 돼? 아! 거의 몇 스테이지까지 가야 이게 벌, 별이 올라가는 거야? 어? 여러분 이거 몇 스테이지까지 가야 별이 올라가는 거예요? 왕 깨야지 올라간다고요? 뭐야? 받아라!
개새끼야!
<laughs> 씨발, 씨발. 좋았어. 점프. 자, 어디 보자.
이건너무한거아니냐고.
봤냐? 내 컨트롤? 내 컨트롤 봤냐? 어떻게 가 이거? 아 이렇게. 오케이 알았어. 오, 오 yes. 어 뭐야? 창 못 얻어? 을 거둘 수 있다 이건가? 아니 이건 또 뭐지? 와 이걸 이렇게 밟아갖고 가야 되는 거야? 하... 그렇지. 흐! 흐! 허!
자, 여기 또 어디냐? <laughs>
Nope.
안돼! Oh my god!
Nope. Nope.
안돼! 안돼!
Nope.
안돼! 너... 아, 큰일 났네? 무기가 어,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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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환영 컨트롤.
Nope.
자, 환영 컨트롤! 환영 컨트롤! 어? 아니야! 안돼! 안돼! 아니야! 아직 신발이 남았어! 신발이 남았어! 아, 제가 보스인가? 어, 뭐야? 뭐야? 오케이! 좋았어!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오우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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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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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하지마세요! 어, 하지마세요! Oh yeah! 오! 어, 어, 씨. 어, 어.